안녕하세요. 중하위권 탈출을 위한 가장 빠른 방법, 사오수학입니다. 이번에 배울 내용은 바로 미분계수입니다. 미분계수를 배우기 위해선 먼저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에 대해 이해합니다. 평균 변화율은 쉽게 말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여기 이렇게 점 A와 점 B가 있을 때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은 델타 X분의 델타 Y, 즉 X중분분의 Y중분을 의미합니다. X중분은 이 길이, 즉 B 마이너스 A가 되고 Y중분은 이 길이, 즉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얻어진 바로 이 식, 결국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를 구하는 식이 됩니다. 이 평균 변화율 식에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같은 색끼리는 모양이 같아야 한다는 겁니다. A 대신에 별이 들어가도 B 대신에 세모가 들어가도 모양만 맞으면 평균 변화율 공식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평균 변화율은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의미하네요. 이에 반해 순간 변화율은 한 점의 기울기, 즉 접선의 기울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기울기를 구하려면 아까 보셨다시피 점이 두 개 필요합니다. 그런데 한 점만 가지고 기울기를 구할 수 있을까요? 앞서 배운 함수의 극한을 이용하면 가능합니다. 아까 봤던 그래프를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이 점 A에서의 순간변화율을 구해보겠습니다. 순간변화율은 아까 말씀드렸듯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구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먼저 점 A 근처에 임의의 점 B를 잡습니다. 그리고 선분 에이비의 평균 변화율을 구합니다. 모양 맞추는 거 잊지 말고요. 여기까진 아까랑 똑같죠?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점 B를 A 쪽으로 서서히 옮길 겁니다. 기울기의 변화를 잘 살펴보세요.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점 B를 점 A로 서서히 옮길 겁니다. 기울기의 변화를 주목하세요. 이제 감이 좀 오시죠? 점 B를 A 쪽으로 무한히 가깝게 가져가면 되니까 limit를 붙여주면 되겠네요. 이때 A를 향해 움직이는 이 점을 움직이는 점, 즉 동점이라고 하고, 우리가 순간 변화율을 구하고자 하는 움직이지 않는 이 점을 정점이라고 합니다.
미분계수에서는 정점과 동점이 모두 필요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얻은 저 접선의 기울기를 에프 프라임 에이라고 표시하고 이를 미분계수라고 합니다. 보통 미분계수는 이 동점 부분을 b 대신 x라고 적습니다. 또는 이 x중분을 h라고 표시해서 x 대신 a 플러스 h라고 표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식이 이렇게 바뀌겠네요. 분모를 정리하면 h만 남고요. 그럼 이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분계수는 우선 평균 변화율 모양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같은 색은 같은 모양으로 맞춰주시면 평균 변화율, 즉 기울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극한을 이용하여 동점을 정점으로 보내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동점과 정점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 모양이 만들어지면 에프 프라임 별이라는 미분계수가 완성됩니다. 평균 변화율 모양은 주로 이렇게 동점의 x좌표를 x라고 두거나 아니면 a 플러스 h로 두는 두 가지 방식을 씁니다. 둘 다 극한을 이용하여 동점을 정점으로 보내고 동점과 정점이 제대로 있는지 확인하면 미분계수 에프 프라임 에이가 완성되는 겁니다. 아래식은 정리하면 이렇게 분모가 h만 남겠군요. 그래서 미분계수로 주로 사용하는 식은 이 두 가지입니다. 뭘 사용할지는 상황에 맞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배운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까요? 십구 학년도 십일월 교육청 문제입니다. 에프 프라임 사를 구해야 하는데 미분계수 두 가지 모양 중에 어떤 걸 쓸까요? 네, 딱 봐도 이걸 써야겠죠? 그럼 이 모양으로 에프 프라임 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선 평균 변화율 꼴을 만들어줍니다. 색깔별로 잘 맞았는지 확인하고요. 두 번째는 극한을 보냅니다. 동점인 사 플러스 h에서 정점인 사로. 그러면 미분계수 에프 프라임 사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분모와 limit를 한번 정리해 줍시다. 그런데 문제에서 주어진 건 저 모양을 삼으로 나눈 거네요. 즉 에프 프라임 사를 삼으로 나눈 게 칠이니까 에프 프라임 사는 이십일이 됩니다. 간단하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미분계수는 이 모양으로 구해야 할 것 같네요. 동점과 정점의 x좌표 차이가 삼 에이치니까 분모에도 삼 에이치가 와야 에프 프라임 일이 되겠죠. 그런데 문제에서는 분모에 h만 있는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그럼 양변에 삼만 곱해주면 되겠죠. 즉 삼 에프 프라임 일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에프 프라임 일을 구하는 방법은 도함수를 배우면 더 쉽게 풀 수 있는 부분이라 지금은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에프엑스가 주어졌고 미분계수 비스무리하게 생긴 게 팔이라는 식이 주어졌네요. 그런데 저 식이 좀 이상합니다. 둘 다 동점이고 정점이 없네요. 미분계수는 동점과 정점이 모두 필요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점을 만들어줄 겁니다. 가장 먼저 분자에 에프에이를 더하고 뺍니다. 이 부분이 바로 정점이 될 부분입니다. 그럼 앞뒤로 이렇게 나눠서 분배를 해볼까요? 앞부분은 분자의 차이가 분모에 그대로 있으니 평균 변화율이 맞네요. 그런데 뒷부분은 분자의 차이가 마이너스 h인데 분모에는 h가 있죠. 그럼 분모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마이너스 h로 만들어주고 분자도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 부분을 플러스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둘 다 미분계수 에프아가 됩니다. 따라서 둘을 더하면 이 에프아가 되네요. 이 다음은 도함수를 이용하는 풀이니 지금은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극한값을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에 함수의 극한 단원에서 배웠던 이런 모양의 풀이를 미분계수를 이용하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모양이 나오면 이렇게 두 개의 식을 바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함수의 극한에서 배운 대로 x를 a로 보내면 분모가 영이 되니 분자도 영이어야겠죠. 이렇게 얻은 식을 분자에 다시 대입하면 이렇게 됩니다. 어떤가요? 많이 본 모양이죠? 미분계수 에프아가 모양이네요. 따라서 두 번째 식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식을 만나면 우선 분자에 a를 넣으면 영이 된다는 걸 이용해서 식을 하나 만들고 그걸 바로 대입하면 미분계수 에프아가 되는 걸 이용해서 또 식을 만드시면 됩니다. 저 모양을 보면 두 개의 식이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도록 꼭 연습해 주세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단순한 함수의 극한 문제네요. 하지만 이번에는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풀 겁니다. 분자식을 에프엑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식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아까 배운 대로 분자에 삼을 넣으면 영, 그걸 바로 다시 대입하면 이 부분이 미분계수 에프 삼이 되니 에프 삼은 십사. 그 다음은 그대로 대입해서 연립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두 번째 식은 도함수를 이용한 풀이니 아직 도함수를 배우지 않은 학생들은 우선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보니 또 미분계수 모양이 보이네요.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먼저 분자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 된다. 그리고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팔이다. 이제 저 극한 모양이 미분계수로 바로 보이셔야 합니다.
한 문제만 더 볼게요. 이제 이 부분을 보면 극한이 아닌 미분계수가 보이시나요? 당연히 분자에 영을 넣으면 영이 될 거고요. 그럼 미분계수 꼴을 만족하니 에프 영은 오가 되네요. 여기서 꿀팁을 한 개 드리자면 다항함수에서 에프 영은 상수항, 에프 영은 일차항의 계수가 됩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이 한번 직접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일차항 계수가 오이고 상수항은 영인 식이 될 거라는 걸 바로 알 수 있다는 거죠. 잘 이해되셨나요? 오늘 배운 것들도 꼭 복습하고 문제를 풀면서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화권 탈출을 위한 가장 빠른 방법, 사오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